안녕하세요. 그레이트 시니어입니다. 요즘 가을이 되니 산행을 자주 하게 됩니다. 산에 가면 산나물, 버섯, 약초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산에서 만날 수 있는 야생 버섯을 다뤄보겠습니다. greatsenior 채널을 구독 먼저 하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주위 분들에게 greatsenior 채널을 널리 퍼뜨려 주세요. 영상 시작합니다. 가을 산에는 버섯이 많이 보입니다. 색도 예쁘고 모양도 다양해서 눈으로 보기만 해도 참 즐겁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는 독이 있는 버섯도 있습니다. 먹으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특히 버섯 중독 사고가 자주 일어납니다. 오늘은 가을에 자주 보이는 독버섯과 주의해야 할 점을 쉬운 말로 알려드릴게요. 일. 가을은 버섯의 계절. 가을은 비가 적당히 내리고 낮과 밤의 온도차가 커서 버섯이 잘 자라는 계절이에요. 낙엽이 쌓인 곳, 나무 밑동, 그늘진 돌 근처를 보면 하룻밤 사이에 버섯이 쑥 올라옵니다. 문제는 식용 버섯과 독버섯이 같은 자리에서 자란다는 겁니다. 겉보기엔 비슷해서 헷갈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가을 산행 때는 버섯을 절대 함부로 따면 안 됩니다. 이. 꼭 조심해야 하는 독버섯. 가장 위험한 건 광대버섯류입니다. 빨간 갓에 하얀 점이 박힌 붉은 광대버섯, 그리고 흰색의 흰광대버섯. 둘 다 아주 치명적이에요. 한 입만 먹어도 간과 신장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또 독우산 버섯도 위험합니다. 색은 하얗고 깨끗하지만 안에는 강한 독이 들어있어요. 겉모양이 평범해서 식용버섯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삼. 식용버섯과 닮은 독버섯, 능이버섯과 닮은 독우단풍버섯, 표고버섯처럼 생긴 갈색깔대기버섯, 냄새도 비슷하고 촉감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경험이 많은 사람도 잘못 알 때가 많아요. 색깔이나 냄새로 구별하지 마세요. 좋은 향이 나는 독버섯도 있습니다. 절대 맛을 보거나 한 조각이라도 먹으면 안 됩니다. 사. 믿으면 안 되는 잘못된 속설. 색이 예쁘면 독버섯이다. 끓이면 독이 없어진다. 은수저를 넣으면 색이 변한다. 이런 말은 다 틀린 이야기입니다. 독버섯의 독은 열에 강해서 끓여도 구워도 말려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은수저나 냄새로도 구별할 수 없습니다.
겉보기로는 전혀 판단이 안 됩니다. 오. 버섯 중독 증상. 만약 버섯을 먹고 속이 메스껍거나 복통, 구토, 설사가 생긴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간이나 신장이 망가져 회복이 어렵습니다. 조금 나아지겠지, 토하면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병원에서는 위세척과 해독 치료를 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육. 안전하게 버섯을 즐기는 법. 첫째, 모르는 버섯은 절대 먹지 마세요. 둘째, 산에서 본 버섯은 그냥 사진만 찍고 지나치세요. 셋째, 누가 따온 버섯이라도 출처가 확실하지 않다면 먹지 마세요. 넷째, 식용버섯은 마트나 시장에서 재배라고 표시된 것만 사세요. 요즘은 느타리, 새송이, 표고, 팽이처럼 안전하게 길러진 버섯이 많습니다. 이런 버섯은 영양도 좋고 독성 걱정도 없습니다. 칠. 아이와 반려동물도 주의. 가을 산책 중 아이들이 색이 예쁜 버섯을 손으로 만지거나 입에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버섯독은 먹지 않아도 손에 묻은 채로 입이나 상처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반려견도 마찬가지입니다. 냄새를 맡거나 입으로 물어보는 행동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산책할 땐 줄을 짧게 잡고 버섯이 많은 길은 피하세요. 팔. 버섯이 잘 자라는 환경. 비가 온 다음 날 흙이 촉촉할 때 버섯이 많이 납니다. 특히 낙엽이 쌓인 곳, 나무 밑동, 그늘진 바위 주변이 위험합니다. 그곳엔 식용과 독버섯이 함께 자랍니다. 겉으로만 봐서는 절대 구별이 안 됩니다. 구. 버섯을 찍을 땐 이렇게. 사진으로 남기고 싶다면 손대지 말고 그 자리 그대로 찍으세요. 버섯은 숲속 생태계의 일부입니다. 함부로 따면 다른 생물들의 먹이가 사라집니다. 자연을 아끼는 마음으로 그대로 두는 게 좋습니다. 십. 혹시 모를 사고 대처법. 버섯을 먹고 이상이 생기면 바로 일일구에 연락하세요. 가능하면 먹은 버섯 사진을 보여주세요. 의료진이 종류를 알아야 빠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물만 마시거나 민간요법으로 해결하려 하면 더 위험해집니다. 증상이 없어도 반드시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십일. 집에서 안전하게 즐기기. 집에서는 재배 버섯을 활용하세요. 표고, 팽이, 새송이, 느타리, 그리고 노루궁뎅이 같은 기능성 버섯들도 좋습니다. 식감이 부드럽고 영양이 풍부합니다.
국, 볶음, 밥, 전골 어떤 요리에도 어울립니다. 가정에서는 야생버섯을 절대 쓰지 마세요. 십이. 기억해야 할 다섯 가지 약속. 첫째, 모르는 버섯은 절대 먹지 않기. 둘째, 사진만 찍고 그대로 두기. 셋째, 아이와 반려동물 주의시키기. 넷째, 증상이 생기면 즉시 병원 가기. 다섯째, 예전에 먹었어 같은 말 절대 믿지 않기. 십삼. 가을산의 아름다움은 그대로. 가을산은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낙엽과 바람, 따뜻한 햇살, 그리고 흙 냄새. 그걸 느끼는 것만으로도 좋은 계절입니다. 버섯은 그 자리에서 살게 두세요. 우리는 안전하게 돌아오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늘 들은 내용을 가족에게도 알려주세요. 작은 주의가 큰 사고를 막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가을 산행 항상 안전하게 다녀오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